도라 그런가 박수 치는 속도도 느리고 함성 지르는 속도도 느리고, 저기 경상도나 전라도는 아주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와 하고 박수 치고 막 그러던데 여기가 엄청 느리네요. 느리기는. 뭐 팔러 나가면 앵콜 앵콜, 야 어디서 이렇게 이쁜 이모야가 왔지요? 옷도 이렇게 이쁘고. 에? 이모 아니요? 아가씨요? 시집 안 갔어요? 음, 혹시 여기 혹시 장가 안 가신 삼촌이시요? 여기가요 참 좋은 게요. 어, 올, 올 때는 한 명이 왔다가 갈 때는 둘이 같이 가는 데가 여기네. 부킹 제대로 잘 돼 여기가. 어. 혹시 뭐 마음에 드는 삼촌이라도 있으면 얘기해 주시죠. 이따가 이제 아, 없어요? 그 옆에 삼촌 어때요? 그 옆에 삼촌. 아니 그 옆에 고개를 돌려봐요. 그 옆에. 아니요, 이모 스타일이 아닌가 봐. <laughs> 어째 우리 엄마는 그러고 멋진 선글라스를 써줬어요. 야, 나도 얼른 옆하라고 저런 선글라스 사야지. 응. 그러면 기왕에 하는 거 노래 한 곡을 더 부릅시다. 예. 그 지금 분위기가 암만 해도 그래요. 어, 너는 해라, 나는 볼란다. 어, 네가 어디 그지냐. 어, 막 이러고 쳐다보고 계시는데, 음, 지금부터 팔짱 끼고 있거나 눈만 그냥 꿈뻑꿈뻑 뜨고 있다 하면은 내가 가가지고 저기 깡통으로 갖다가 맞박을 때려버리라니까. 얼른 박수 칠 준비 하시오. 음, 안 하네? 박수 칠 준비하면 딱 이렇게 포즈가 딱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마 왜 이래요 이 동네? 여간 껄쩍지근하네. 음, 그러면은 박수를 치든지 말든지 보든지 말든지 엿새 사먹든지 말든지 나 혼자 알아서 할라요. 응. 잘하면 알아서 우러나서 박수 치든지 함성을 치든지 하시겠지 뭐. 그러면은 나 그 노래 한번 할래요. 그 소, 어, 소풍 같은 인생. 어. 이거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사, 아니 제목을 까먹어버렸네. 소풍 같은 인생. 누구 노래인지 아세요? 몰라요?
추씨.
누구?
추씨.
추, 추가열. 우리 삼촌 음악 수준이 엄청나게 높으신가 봐요. 네, 추가열이라는 가수분도 알고. 여기서는 이제 모르는 노래는 배워가시면 되는 것이고, 아는 노래는 같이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여기 각설이 마당은 저희만 막 주저리 주저리 떠든다고 해갖고 재밌는 무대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같이 자, 어울려져 가야 그것이 재밌는 공연이 됩니다. 알겠지요? 나 지금 도대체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지요? 음, 그러지요. 자, 갑시다. 소풍 같은 인생 차렷 경례. 누가 박수 안 치나 봐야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깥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여허, 자, 이 절은 디스코 갑시다. 신나게. 아하, 주, 아하, 야하, 야허. 박수를 안 쳐, 박수를. 이쪽 동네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 네가 나한테 이렇게 팔짱 끼고 있네? 박수 쳐. 너도 박수 쳐야지. 안 쳐? 꼬라지네. 쳐 얼른. 누구 누구 새끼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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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이모 새끼요? 아니요. <laughs> 얼른 박수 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렇게 이모가 노는 거야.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하.
차렷 여기. 아, 인자 좀 집구석이 돼가는 것 같네. 아, 앵콜! 그러죠. 우리가 잘하든 못해도, 잘하든 못하든 박수 많이 쳐주시면 우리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더 열심히 하거든요. 근데 아직도 박수 안 치고 그냥 말똥말똥 쳐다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네요. 어, 지금 박수 쳐주신 분들은 올 한해 대박 나시고 늘, 어, 늘 만수무강하시고 또 만사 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박수 쳐주신 분들만. 음. 박수 끝까지 안 쳐주신 분들은 내일 죽거나 모레 죽거나 나는 모르는 일이요 인자. 어, 그래도 끝까지 박수 안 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리고요 자리 얼른 채워주세요. 어, 뒤에 우리 진짜 대단한 품바님들이 기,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 저는요 진짜 할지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요 입담도 안 되고요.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요 반말도 못하죠. 욕도 못하죠. 그런다고 야한 얘기도 못해요. 어, 나이가 너무 어려요. 나 몇 살로 보여요? 마흔둘이요? 이 나빠떼기가요? 우리 이모 눈에 감기 걸렸어요? 세상 뭐라고요? 스물여덟 땡! 올해 스물셋입니다. 진짜 이렇게 어리지 어린 그지 보기도 힘들어요. 응. 처음 봤죠 저? 처음 봤죠? 아니요? 아니요. 어디서 봤어요 나를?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뭐, 예? 뒷마당에서 봤어요 나를? 뭐 물어보면 좀 대답 좀 해줘봐요. 어, 어디서 봤냐고. 왜 대답을 안 해주네 희한하게 이 동네는. <laughs> 혹시 저 봤다? 어디서 봤어요 이마? 아침마당. 그러죠? 음, 우리 이모는 티비도, 티비도 안 보고 사나봐. 요 뒤에 봐봐요. 아침마당에 예? 월요 토크쇼 베테랑에 이틀, 음, 한 번 나가기도 힘든데 이틀이나 나갔습니다. 저 그리고 우리 뒤에 최고의 품바님, 우리 보라의 품바님 해가지고 이렇게 아침마당에 나왔습니다. 이야, 박수 안 나오네? 음. 그래도 저기 삼천포 전어축제 가니까 어, 저희가 그랬거든요. 그 방송에서 저희가 삼천포 전어축제 옆팔로 갑니다 했더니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끝날 때까지 아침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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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마당. 이야, 그, 그 공중파 방송이 엄청나게 무섭더라고요. 예, 진짜로 딱 알아보고, 진짜 저는요 비록 이렇게 품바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은 방송 한번 나왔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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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서 아 방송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이러더라고요. 참 어쩜 부끄럽더라고요 제가. 저는 비록 이렇게 품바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 티비 한번 나갔다고 이렇게 이렇게 오시는데 내가 너무 부끄러워요. 솔직히 저는 진짜 못합니다. 음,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것 뿐입니다. 예, 잘한다고 못한다고 평가하지 마시고 그냥 열심히 잘하구나, 예, 열심히 하고 있구나 박수만 많이 쳐주시면은 제가 뭐라고요?
더 열심히 하겠다고 했죠. 음, 음. 그리고 엔간하면 아버지 가랭이 좀 오므라 주시면 안 될까요? 왜 해필이면 꼭 가운데 있었고 가랭이를 쫙 벌리고 있어가지고 시선이 골로 가. 봐봐요, 우리 삼촌들은 다리 딱 꼬고 있잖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내 앞에서 다리 쫙 벌리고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만 씹으리고 한 곡 더 갑시다. 네, 사랑님 한번 더 주세요. 이제 사람 이제 좀 몇 분 많이 오시네. 그리고요, 여기 앞에 있는 분들은 좀 괜찮아요. 근데 꼭 뒤에 있는 분들은 우중충 해가지고 꼭 나 잡으러 온 저승사자님들 같아요. 그러니까 좀 앞으로 좀 당겨주시죠. 그래도 이런 데서 좀 얼굴도 좀 보고 해야 되는데 얼굴이 시꺼매갖고 누가 누구지를 보이질 않네요. 좀 앞으로 좀 당겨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앞으로 좀 당겨주시라고 한 칸씩만. 예? 예? 야, 충청도는 왜 이렇게 느려요? 얼른 앞으로 좀 오시라고. 뒤에 분들 다 다리 아프게 서 있잖아. 응. 그러면 노래 한 곡 하는 동안 자리 정리해 주시고, 이제 분위기가 조금 더 좋다 하면은 제가 장구쇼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봐서 할게요. 분위기가 방금같이 우중충하다 그러면 안 해요. 마이크 던져보고 나 도로 들어가 버려요. 왜? 꼬라지가 엄청 더럽거든요. 제가 얼굴 나빠뜨기만 이쁜 것이 아니라 꼬라지가 엄청나게 더러워요. 어. 성씨도 최씨요, 최씨. 어. 고집 엄청나게 또 고집이네. 어. 말 안 들으면 안 해요, 나도. 음. 말 잘 들어주실 거지요? 네, 그러면은 다 같이 박수 칠 준비하고 노래 간다. 노래 큐! 갑시다. 박자 맞춰서 신나게 갑시다. 신나게. 아하. 안녕하세요. 예, 잘해드릴게요. <laughs> 아하. 아하. 수. 묘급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배어 아라리 맺혔구나. 아하. 하루하루 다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에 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루는 모시고 둥실둥실 뛰어가라. 저 바람은 내 맘을 가 먹물 같은 님의 심정 사랑이나 시련아. 어, 수자타 하이 아추 자타 야하 허야 야하 잘한다 우리 이모들. 좋다. 아하 수 명구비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에요 바람이 맺혀나네. 아하 아놀 아놀 닿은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에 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가라. 저 바람은 내 맘을 가 먹물 같은 님의 심정 사랑이나 시련아. 아하 우리 님은 시련아. 차렷 경계.